안녕하십니까. 한국교양기초교육원이 준비한 2021년도 대학 교양교육 교강사 연수 프로그램에서 인공지능의 윤리를 강의하는 한동대학교 교수 손화철입니다. 지난 강의에서 저는 인공지능 윤리의 개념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관련 논의가 시작된 역사적, 사회적 맥락, 그리고 논의의 배경이 되는 인공지능의 기술적 특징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또 인공지능의 윤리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이유와 의의에 대해서도 설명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인공지능의 윤리가 다루는 여러 쟁점들을 다룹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 여러분께서는 인공지능의 윤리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종류와 차원의 논의들 중 자주 거론되는 문제들, 즉 인공지능과 연결된 편향의 문제들, 데이터 관리와 데이터 소유권, 인공지능과 책임 소재의 문제 등에 대해 설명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나아가 바람직한 미래를 맞이하기 위해 인공지능의 윤리와 관련한 문제들을 어떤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대안도 진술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몇 년 전 나온 구글은 어떻게 여성을 차별하는가 라는 책에서는 구글 검색 엔진과 사진 인식 프로그램이 인종과 여성 차별적인 검색 결과를 낸다는 사실을 지적했습니다. 구글에는 검색어 자동 완성 기능이 있는데 블랙 걸이라는 검색어를 치면 외설적인 표현으로 완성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사진 인식 기능에서 흑인 여성의 얼굴을 고릴라로 표시한 경우도 제시했는데 이것은 이제 꽤 유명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물론 구글이 이런 문제들을 어느 정도 해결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경우를 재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사례들은 앞으로 살펴볼 인공지능 윤리의 여러 쟁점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장 많이 논의되는 쟁점이 인공지능과 연결된 편향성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인공지능을 사용했을 때 여러 가지 방식으로 차별적이거나 왜곡되거나 사람들의 도덕 감정에 맞지 않는 결과가 나오는 경우를 말합니다. 단순한 기술적 오작동이라기보다 인공지능의 구조와 관련되어 있고 사용자는 그 편향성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인공지능은 인간이 내리는 판단을 대신 내리는 기술인데 그 작동이 편향적 결과로 이어진다면 당연히 문제가 될 것입니다.
방금 살펴본 얼굴 인식 실패보다 심각한 사례로는 미국에서 판사가 사건 피의자의 보석 허가 여부를 판단할 때 보조적인 수단으로 사용하는 인공지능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몇몇 연구에 따르면 다른 조건이 비슷한 사람이 같은 정도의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 백인이 흑인보다 보석 허가를 받는 비율이 높았다고 합니다. 데이터에 기반한 인공지능의 판단이 불편부당할 것 같지만 사실은 편향적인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2020년 말과 2021년 초에 출시되었다가 서비스 종료된 채팅봇 이루다도 좋은 사례입니다. 이루다는 사용자들과 간단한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는 인공지능 프로그램이었는데 사용자들이 던진 짓궂은 질문에 차별적인 답변을 내놓아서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 경우들을 우리는 인공지능의 편향성이라는 말로 폭넓게 부릅니다. 하지만 하나씩 따져보면 전혀 다른 방식으로 편향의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인공지능 관련 기술이 충분히 성숙하지 않아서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구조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이제 이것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단순한 원인으로 인공지능 개발자나 운용자의 비도덕적인 의도 때문에 생기는 편향을 들 수 있습니다. 2018년 영국의 가디언지는 케임브리지 아날리티카라는 마케팅 회사가 페이스북의 사용자 개인정보를 당사자 동의 없이 수집해서 2016년 미국 대선과 영국 브렉시트 국민투표 등에 영향을 미쳤다고 보도했습니다. 페이스북에서의 사용자 활동을 분석해서 사람들의 정치적 입장을 확인하고 아직 입장이 불분명한 이들에게 맞춤형 홍보를 해서 자신들을 고용한 쪽을 지지하게 만들었다는 것이 그 내용이었습니다. 당연히 큰 파장이 일어났고 케임브리지 아날리티카는 폐업했습니다. 페이스북 CEO인 주커버그는 고객의 개인정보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것을 사과하고 벌금을 물었습니다. 다큐멘터리로 제작되기도 한 이 사건이 보여주는 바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보고 있는 광고가 자신을 특정한 방향으로 견인하려는 의도에 의한 것인지를 알 수 없다는 점입니다. 물론 사용자는 SNS를 사용할 때 자신의 활동 데이터가 저장되고 분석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데이터가 누구에게 넘어가서 어떤 의도로 사용되는지를 알 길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누군가 의도를 가지고 편향을 유도하는 경우는 인공지능 자체의 문제라기보다 인공지능을 잘못 사용한 사람들의 부도덕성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근본적인 차원에서 편향의 문제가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인공지능의 작동에 필수적인 데이터의 차원인데요. 만약 수집된 데이터가 인공지능이 작동해야 하는 영역을 골고루 반영하지 못한다면 인공지능이 산출하는 결과값은 편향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는 이미 여러 사례들을 통해 제기되었습니다. 앞서 흑인 여성의 사진 인식 사례에서 본 것처럼 외모나 성별에 따라 데이터가 불균등하게 모여 있을 경우 인공지능의 성능에 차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나아가 데이터가 분류되어 있는 방식 자체에 편견이 반영되어 있어 인공지능의 판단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 한 언론에서는 112 범죄 신고에 대한 데이터에 신고자가 남성인지 여성인지를 구별 항목으로 설정하지 않아서 여성 안전의 사각지대가 만들어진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의 1차 가공 단계가 부적절하게 이루어진다면 그 데이터를 포함해서 작동하는 인공지능에도 기존의 편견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인공지능이 편향적이라는 평가를 피할 수 없다는 입장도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과거의 데이터를 학습해서 미래의 새로운 상황에 맞는 판단을 내리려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과거에 묶여있기 때문에 미래의 변화를 정확하게 반영할 수 없습니다. 기존 데이터를 공평무사하게 처리해서 인공지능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미래의 기준에서는 편향되었다고 판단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인공지능 자체가 편향성을 보였다기보다는 인공지능의 사용 결과로 사람들이 가지게 되는 편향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양한 SNS가 사용자의 과거 기록을 분석하여 좋아할 만한 콘텐츠를 추천하거나 먼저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이때에도 인공지능 추천 알고리즘이 사용되는데 이를 따라가다 보면 사용자는 전체적으로 비슷한 유형의 콘텐츠를 이용하게 될 공산이 큽니다. 특히 정치적 이슈처럼 호불호가 명확하게 갈리는 경우에는 사용자의 입장과 비슷한 내용의 콘텐츠가 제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최근 정치적으로 민감한 문제들에 대한 시민들의 견해가 극단적으로 갈리는 현상이 세계 도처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추천 시스템은 정상적으로 작동했고 사용한 데이터에는 여러 입장이 모두 반영되었지만 그 작동의 결과로 편향이 만들어지는 셈입니다. 인터넷의 발전으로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한 정보를 접할 수 있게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서로의 입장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극단적인 양극화가 심해지는 것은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이 와중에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가짜 뉴스들을 걸러내지 못하면 문제는 더 심해집니다. 인공지능이 제시하는 결과값이 편향적일 수 있다는 것도 문제지만 그 편향성을 누가 무슨 기준으로 결정할 것인지도 문제입니다.
윤리적인 기준이나 문화적인 평가의 기준이 다른 경우에 인공지능이 제시하는 결과값에 대해 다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인공지능이 어떤 기준을 따라야 하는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 기준에 합의를 한다 하더라도 기준에 맞지 않는 판단을 내린 인공지능의 작동을 어떻게 바꿀 것이냐의 문제가 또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이 성차별적이라 생각되는 제안을 하지 못하도록 특정 결과를 제한하는 장치를 만들 수 있을 텐데, 이런 종류의 개입은 자칫 인공지능 작동의 효율성과 유용성에 오히려 장애가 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관련된 또 다른 윤리적 쟁점은 데이터의 수집, 저장, 가공, 분석 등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지난 강의에서 살펴본 것처럼 오늘날 대세를 이루는 인공지능의 작동 방식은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그런데 개인 사용자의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는 것은 개인의 사생활 보호와 배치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직간접적으로 자신의 데이터를 제공하는 것에 동의한 경우에도 그 데이터가 어디서 어떤 방식으로 사용될지 알 수 없습니다. 앞서 언급한 인공지능 챗봇 이루다의 경우 이루다를 만들기 위해 사용한 데이터는 같은 회사가 출시했던 연애과학이라는 서비스에서 수집한 데이터였습니다. 그 서비스는 이용자들이 연인과 주고받은 채팅 내용을 분석해서 조언을 주는 컨셉으로 이루어졌는데, 이렇게 해서 모은 데이터를 학습시켜 일상대화를 하는 채팅봇을 만들다 보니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이처럼 나의 데이터를 누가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도 없고 그 데이터에 대해 실질적인 소유권을 주장하지 못하고 그 데이터가 어떤 알고리즘으로 분석되는지 모르는 상태가 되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때문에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기술을 둘러싼 여러 이해 당사자들이 데이터 관리를 함께 감시하고 그 운용의 방향을 결정해야 한다는 데이터 거버넌스 개념이 등장합니다. 제가 방금 데이터의 소유권을 언급했는데 이 또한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인공지능의 작동을 위해 필요한 빅데이터 중 많은 부분이 별다른 대가 없이 수집됩니다. 그런데 기업들은 그 데이터로 인공지능을 이용한 서비스를 개발해서 큰 수익을 창출합니다. 물론 사용자가 서비스를 무료로 사용하는 경우도 많지만 그것 역시 또다시 데이터를 제공하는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주권, 데이터 소유권을 강하게 주장하는 이들은 시민들이 자신이 생산하는 데이터의 사용 여부와 범위를 광범위하게 결정할 수 있어야 하고 나아가 데이터 사용에 대한 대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모든 시민에게 일정한 금액을 정기적으로 나누어 주어야 한다는 기본소득 논의가 이런 맥락에서 제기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책임 소재의 문제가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인공지능은 자아의식이 없지만 데이터에 근거해서 결과치를 자동적으로 도출하는 기술입니다. 만약 인공지능을 장착한 자동 살상 무기가 국경을 넘어 귀순하는 민간인을 적군으로 오인하여 사살했다고 합시다. 이 오류의 책임을 누가 져야 하는 것일까요? 인공지능 프로그램이나 그것을 장착한 살상 무기에게 책임을 물을 수는 없습니다. 기술은 도덕적 책임의 주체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그 무기를 구입한 국방부가 책임을 져야 할까요? 아니면 적군과 민간인을 구분하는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만든 사람이 책임을 져야 할까요? 사실 오인 사격을 할 가능성은 사람이 더 크고 사람도 책임을 진다 해서 죽은 사람이 살아 돌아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큰 문제가 아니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윤리적 판단이 행위에 대한 응분의 책임이라는 원칙에 입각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따라서 피해가 있는데도 책임질 주체가 없는 상황은 당혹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자동 살상 무기의 경우 개발과 사용 자체를 하지 말아야 한다는 단호한 입장을 견지하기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덜 극단적인 경우에 인공지능이 내린 결정에 대한 책임 소재 문제 때문에 인공지능 사용을 포기하기는 힘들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이유로 일어나는 인공지능의 편향, 데이터 관리와 데이터 소유권, 그리고 책임 소재의 문제 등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난점들은 모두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린 인공지능의 구조적 특징과 연결됩니다. 즉, 검증이 불가능한 블랙박스 형태의 작동과 빅데이터와의 밀접한 연관성 때문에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결국 이것들을 말끔히 해결하는 방법을 찾는 것보다 이런 난점들로 인한 해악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방안들을 모색해야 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지능의 윤리는 좀 더 실용적인 차원에서 이 기술의 남용을 막고 발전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완벽한 해결책은 아니지만 다양한 차원과 방향에서 인공지능의 적절한 개발과 관리, 사용을 시도하는 제안들이 있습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인공지능의 개발과 사용에 있어서의 투명성 제고를 주장하는 입장입니다. 인공지능의 알고리즘뿐 아니라 사용되는 모든 데이터의 수집과 관리 과정을 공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특정한 서비스를 제공할 때 소비자가 얻는 결과가 도출되는 과정을 모두 공개해야 한다고 합니다.
얼핏 보면 이러한 제안은 인공지능 개발자나 기업의 입장에서는 받기가 어려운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투명성의 요구는 인공지능의 윤리와 관련해서 제출된 다양한 제안의 기본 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설계와 사용 과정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서 모두에게 모든 것을 공개하는 것은 매우 급진적인 방안이지만 적절한 규제와 규칙을 통해 기업이나 국가의 책무성을 높이거나 전문가 조직의 검증을 통해 간접적인 방식으로 투명성을 확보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정부나 전문가 단체가 인공지능의 적절한 사용과 제어를 위해 제안하는 내용들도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이런 기본적인 틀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일론 머스크와 알파고를 만든 하사비스 등이 모여 윤리적인 인공지능의 개발을 위해 아실로마 원칙이라는 것을 천명했는데, 이 원칙들에서도 여러 가지 단계와 차원에서 투명성을 보장해야 한다는 입장이 드러나 있습니다. 인공지능 공학자들 사이에서도 알고리즘을 공개할 뿐 아니라 관련 장치의 기술도 보편화해야 한다는 움직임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흐름은 기술적인 노력으로도 이어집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인공지능의 블랙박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소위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의 개발을 위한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이란 인공지능이 제시한 결과치가 나온 과정을 가시적으로 만들어서 사람이 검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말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지능의 결정에는 빅데이터와 복잡한 연산 과정이 연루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일일이 그 과정을 뒤쫓아 검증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를 사람이 이해하고 점검할 수 있는 방식으로 보여주는 또 한 단계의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만들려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이 가능해진다면 중요한 결정을 인공지능에게 맡겼을 때 그 결과의 타당성을 검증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나 투명성의 확보로 인공지능의 구조적 난점과 윤리적 편향을 모두 극복할 수는 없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이들이나 사용하는 사람들이 인공지능에 대한 과도한 기대나 의존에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지능 추천 시스템에 과도하게 의존해서 생기는 정치적 입장의 양극화는 인공지능의 작동 방식을 투명하게 하는 것을 통해 해결할 수 없습니다. 기술사회의 시민들이 첨단 기술을 사용하면서도 일정한 정도의 비판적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방금 말씀드린 인공지능의 개발과 사용의 투명성 확보를 위해서도 필수적입니다. 시민들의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어야 필요한 제도나 규제를 만들기가 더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조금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이러한 시민적 합의에는 특정 영역에서는 인공지능의 사용을 아예 하지 않도록 하는 결정까지도 포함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인공지능이 가장 정확하고 공평무사한 판단을 제공할 것이라는 기대와는 달리 여러 가지 한계들을 가진다는 점과 윤리적으로 의문스러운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의 논의를 하다 보면 자칫 인공지능 기술이 이룬 엄청난 성취를 순간적으로 과소평가하게 되는 실수를 범하기 쉽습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인공지능이 점점 더 많은 영역에 적용되면서 놀라운 정확성과 효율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논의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의 성취가 가지는 함의와 그 속에 숨겨져 있는 약점들을 굳이 드러내어 이야기하는 이유는 앞으로 더 빠른 속도로 이어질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을 모두에게 유익한 방향으로 견인하기 위해서입니다. 빛의 속도로 발전하는 기술 사회에서 우리가 만들어 사용하는 기술이 어떤 함의를 가지는지 묻고 그 속에서 인간의 자리가 어디이며 어디여야 하는지를 묻는 것은 때로 고단한 일입니다. 이런 논의의 결론은 명확하지도 않고 속도도 너무 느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물음 자체가 인간의 인간됨을 규정하는 매우 중요한 지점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인간의 사고와 판단을 모방했다고 하는 인공지능도 물음을 던지지는 않습니다. 인공지능이 구가하고 있는 엄청난 발전은 결국 여러 가지 문제에 정확한 답과 판단을 도출하는 것에 집중합니다. 따라서 인공지능이 제출하는 결과값을 평가하고 그것에 물음을 던지는 일은 여전히 인간의 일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의 윤리에 대한 논의는 인공지능이 인간의 윤리적 판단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기능하도록 견인하는 시도인 동시에 인간의 인간됨을 드러내는 중요한 노력입니다. 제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강의와 마찬가지로 이 강의의 내용에 대해 한동대학교 전산전자공학부의 최희열, 홍신 교수님의 자문과 도움을 받았음을 밝힙니다. 두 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양한 교양 교과목을 강의하시는 선생님들께서 참고하시도록 이 강의에서 논의한 내용들을 더 자세하게 담고 있는 문헌들의 목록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